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정기TV의 김정기입니다. 4월 26일 자정 김정기의 직필직설 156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장성민의 김정은 사망설 가짜 뉴스인가? 쑹타오 중국 공산당 대외연락부장 방북이 진실을 말한다입니다. CNN의 김정은 중태설에 이어서 김대중 정부 국정상황실장을 했던 장성민이 김정은 사망 가능성을 페이스북에다가 게시를 했습니다. 중국 공산당의 유력 인사로부터 들은 내용을 페이스북에 올리고 이것을 언론이 대대적으로 기사하면서 세계적인 특종이 돼버린 것이죠. 그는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사실상 사망한 것으로 판단된다고 보면서도 소식통 역시 직접 확인한 정보는 아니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장성민은 100% 확인할 수는 없는 일이다. 그래서 이 문제를 무척이나 조심스럽고 신중하게 접근하지 않을 수가 없다고 하면서 정부는 각각의 경우에 따른 만반의 준비를 철저히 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이후 김정은이 뇌혈관 수술 실패로 심각한 상태에 처해 있다라거나 뇌사 상태로 식물인간이 되었다거나 심지어는 사망을 했다거나 소문만 무성할 뿐 진실을 알 길이 없었습니다. 소위 북한 최고 존엄인 김정은 신상에 관한 정보는 극소수만 공유하고 있는 최고급 정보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었지요. 지난 2주간 김정은 신상이 오리무중이었습니다. 김정은의 일거수일투족을 보도하는 북한 노동신문도 현재까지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고요. 심지어 서방의 각종 뉴스에 대해서도 반박하는 기사조차 실리지 않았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수술 실패 후에 중태에 빠졌다거나 사망했다는 정보보다는 오히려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되어서 격리 치료를 받고 있다는 정보가 더 설득력이 있지 않을까요? 절대지존 김정은이 코로나에 감염이 돼가지고 치료 중이면 북한 주민들이 보기에도 절대지존 권위가 무너지는 것이고 대외적으로는 방역 후진국 북한의 치부를 드러내서 국제사회의 조롱거리가 될 수 있기 때문이 아니었을까요?
이런 상황 속에서 지난 23일 중국 공산당 중앙위원회 대외연락부장, 중년부장이라고 합니다. 쑹타오가 코로나19 방역 경험이 많은 베이징의 인민해방군 총의원 301 병원인데요. 최정예 부대죠. 의료진 50여 명을 이끌고 북한을 방문을 했다는 기사를 로이터 통신도 25일자로 긴급 타전을 했습니다. 이후에 26일에는 중국 내의 신뢰할 만한 북한 소식통이 김정은 건강 이상설은 북한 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19 사태와 관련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설명인 즉슨 김정은 위원장의 경호를 맡고 있는 호위사령부 소속 경호원 중에서 코로나19 환자가 발생해서 김정은의 대외 활동이 올스톱됐다. 그러면서 건강 이상설이 발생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느 쪽이 신뢰할 수 있을까요? 저는 CNN을 비롯한 서방 매체나 장성민을 비롯한 국내 소스를 전혀 신뢰하지 않았다는 점을 밝힙니다. 1인 수령 체제 하에서 최고 존엄인 김정은에 대한 동선은 물론 특히 민감한 부분인 김정은 신상과 관련된 정보는 세계 최강의 정보기관인 CIA조차도 사실상 접근이 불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극소수의 사람들, 김여정, 리설주, 주치, 경호실장 정도만 알 수 있고 심지어는 2인자인 최룡해조차도 모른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물론 중국 정보기관인 국가안전부는 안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중국 공산당 대외연락부를 보게 되면 상황에 대한 정답을 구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중국 공산당 중앙위원회 대외연락부는 아주 독특한 기관입니다. 중앙부처인 외교부보다도 훨씬 더 센 중국 공산당 중앙위 직속기관으로서 특히 사회주의 진영 국가들하고의 관계를 아주 돈독하게 하고요. 이 조직의 수장이 북한을 방문한다는 것은 북한의 최고 지도자인 김정은 면담을 전제로 하는 것입니다. 저도 15년 전인 2005년부터 2008년까지 베이징대학교 조선문화연구소 북한학 연구교수로 있으면서 한나라당 국제위원회 중국총괄 부위원장, 한나라당 대통령 후보 국제위원장 및 중국 공산당 특사로서 당시에 중년부라고 그러죠. 중국 공산당 중앙대연락부 류용차이 부부장, 우리로 치면 차관입니다. 나중에 주 북한 중국 대사도 했죠. 그 당시 쑹타오는 똑같은 직급인 부부장을 하고 있었는데요. 이 류용차이와 장기간에 걸친 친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에 류용차이 차관도 자주 북한을 방문해서 김정일을 단독 면담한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구두로 한나라당 대선 후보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주문을 하기도 했고 피드백을 받기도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쑹타오가 대표단을 이끌고 북한을 방문을 했다고 하는 것은 전례를 보게 되면요, 김정은과의 면담이 이루어진다는 것이고 이것이 김정은의 건재설을 뒷받침하는 근거가 될 수가 있다. 따라서 일부 언론에서 주장하는 것처럼 김정은이 뇌사 상태이거나 사망을 했다거나 그래서 쑹타오가 중국 공산당을 대표해서 이후의 후계 구도를 상의하기 위해서 북한을 떠들썩하게 방문한 것으로 해석하는 것은 섣부른 판단이란 이야기입니다. 만일에 그런 상황이 발생했다면 보안 유지를 철저하게 하면서 비공식 방문을 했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나머지는 여러분의 판단에 맡깁니다. 오늘도 자정이 넘은 시간에 함께해 주신 김정기TV 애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